시편 삼십칠 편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까지 다 찾으셔서 우리 똑같이 큰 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이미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빛을 빛같이 네 의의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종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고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니라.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잠시 후에는 악인이 없어지리니 내가 그곳을 자세히 살필지라도 없으리로다. 그러나 온유한 자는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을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 제목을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겠습니다. 일월 달은 우리가 복받는 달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도 일월 달은 복받으려고 여기저기 찾아다니고 난리 법석을 부립니다. 그래서 일월 달 한 달간은 이런 게 축복의 메시지를 하나님 주십니다. 그래서 첫째 주는 항상 복받는 삶이라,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셨습니다. 둘째 주는 범사가 잘 되는 삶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주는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다 은혜 받으시고 이천십사 년에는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복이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자세히 보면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이 있고 소원을 이루지 못하는 불통한 삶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모두가 다 은혜를 받으시고 형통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가 마음에 소원한 것을 우리의 힘으로 다 이룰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좋고 말고 그렇잖아요. 내가 마음하는 소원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다면 얼마나 좋겠냐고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마음에 소원하고 있어도 그 소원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우리 하나님께서 이천십사 년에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다 이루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을 살면 하나님께서 모든 소원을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잖아요. 사 절에 보니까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거짓말을 못하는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성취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진실한 분이고 우리가 믿을 만한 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하나님은 성취하기 위해서 주무시지도 않고 졸지도 않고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쭉 보세요. 그래요. 우리가 어떤 사람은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려고 그러니까 예타는 거예요. 그 말씀을 내가 믿음으로 살면 하나님께서 그 말씀이 일하심을 체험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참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여러분이 쫙 가슴에 품고 살면, 그리고 여러분의, 여러분의 오늘 주시는 삶의 메시지를 가슴에 품고 여러분의 소원을, 마음의 소원을 플러스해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형통한 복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천십사 년 새해는 심령마다 가정마다 소원이 다 이루어지는 형통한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첫 번째, 소원을 이루어지지 않는 불통한 삶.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불통한 삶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무슨 삶인가? 일 절 말씀 시작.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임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와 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악행하는 삶은 불통한 삶입니다. 그 삶은 잘 되는 것 같지만 그 삶은 절대로 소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날마다 여러분의 삶을 점검해 봐야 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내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을 살고 있는지 불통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삶이 변화를 받아야 형통한 복으로 하나님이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삶이 그릇이 변하지 않는데 형통한 축복을 주어보세요. 못된 집 앞잡이 할 텐데 어떻게 거기다 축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여러분이 그릇이 변하면, 여러분의 삶이 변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지 말라고 해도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그러니까 절대로 불평하지 말라. 불의하지 말라고. 음? 그리고 불평하지 말고 불의하지도 말고 뭐 하지도 말고 시기하지도 말라. 지금 이런 삶은 쉽게 보면 이런 삶은 누가 역사하는 삶입니까? 마씨가, 남의 아버지가 역사하는 삶. 그래서 내 삶을, 여러분의 삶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삶을 경외합니다. 내 마음속에 벌써 이상한 마음이 들어오면 누가 심방 온 거예요? 어? 심방 오지 말아야 되려면 마귀는 심방 올 때요, 말도 없이 심방 옵니다. 놓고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도둑놈이지. 하나님은 심방 오실 때 그렇게 심방하잖아요. 마음에 노크를 하시고 노크해서 주님이 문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다고요. 그 인격이 하나님이죠. 그러나 마귀는 놓고 않습니다. 여러분, 마음만 딱 무슨 일이 있겠다 딱 할 때 누가 먼저 옵니까? 마귀가 먼저 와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악한 생각이 오는 거예요. 자녀가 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자정 시간이 넘었는데도 안 들어온다. 그러면 좋은 생각이 먼저 와야 되는데 무슨 생각이 먼저 와요? 그 나쁜 생각이 먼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탄은요 아주 부지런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집 저집 찾으라고 바쁘대 지금 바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것들을 생각할 때 악한 마음을 먹고 내가 절망된 마음이 생기고 시기한 마음, 미운 마음 이런 것들은 다 불통한 삶이에요. 우리를 불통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빨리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기도해 주는 거예요. 상대방이 악한 그런 절망적이 있고 낙심되어 있으면 그런 것들이 벌써 원색적으로 오면 지금 원수마귀 사탄이 심방 온 거예요. 그럴 때 우리가 영적인 눈이 열린 사람은 조용히 응? 같이 싸우지 말고 혈기를 부려도 같이 싸우지 말고 조용히 기도해 주는 거예요. 응? 내 남편 속에 이 심방은 악한 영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떠나갈지어다. 소리내서 하지 말고 속으로 하라니까. 또 대놓고 마귀야 물러가라니까 싸움 더 싸우는 거야. 그러면 속으로만 해도 마귀 사탄은 영적이기 때문에 물러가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그러면 부부간에 싸우지 않는 거 그래요. 부부간에 자꾸 싸우는 것은 아직도 불통한 삶을 살기 때문에 싸우는 거예요. 그런 걸 볼 때 한 사람이 참고 이런 걸 쭉 보면 알 수 있잖아요. 불평하지 말고 불의하지 말라, 시기하지도 말라. 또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도 악을 행하며 살아가도 우리가 불평하고 시기하지 말라고 말이에요. 예, 이 절 말씀 시작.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초새같이 쇠잔할 것이며. 이미 하나님께서 뭐 해놨어? 결론 내려놨어요.
막 우리가 참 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해도 어? 아, 그래도 그렇지 악한 자들이 저렇게 살면 되느냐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도 하나님 침묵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의 갈 길을 다 정해놨다니까. 예수 안 믿으면 지옥 가게 다 정해져 있고 악한 삶은 삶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고 푸른 최자같이 쇠사할 것이라. 하나님 말씀대로 그렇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 때문에 우리가 시기하지도 말고 질투하지 말고 불평할 필요가 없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걸 통해서 우리를 더 사단은 우리를 뭐게 만드는 것입니다. 불통한 삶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막 그런 악을 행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불평하게 만듭니다. 불의하게 만듭니다. 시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같이 이렇게 불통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이천십사 년은 이런 소원을 이루어지지 않는 불통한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팔 절 말씀 시작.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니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분을 품고 사는 삶은 불평합니다. 절대 분을 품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 한국 사람 한을 많이 품지, 분을 품지 말고 한을 품지 마세요. 그건 다 암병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털어버려야 돼요. 분을 품고 한을 품으면 이런 모든 것들이 사단의 역사 통로가 되는 거예요. 빨리 그래서 날마다 여러분이 회개해야 되고 날마다 보혈의 능력으로 씻어야지, 그걸 그대로 놔두면 사단의 진지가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지벌지벌 한 번은 끝나는 게 아니라 그걸 계속 혈기를 부는 사람은 더 혈기가 많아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사단이 혈기에 이, 이 영이 들어와가지고 딱 붙잡고 있는 거예요. 이런 영적인 사실들을 여러분이 아셔야 하는데, 그러니까 사단의 진지가 있다니까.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사단은 끝까지 여러분. 여러분, 이 믿는 사람들도 죽을 때까지, 죽은 사람들 내가 많이 이렇게, 에, 그런 예배도 드리고 이렇게 보면 임종 예배도 드리고 보면, 아, 장로님도 권사님도 죽을 때까지 까딱까딱 왔다 갔다 해요. 어떤 사람은 당신이 누구냐고 하는 사람도 있고, 목사한테. 어떤 사람, 어떤 장로님, 믿음 좋은 분들은 아, 찬송, 응? 하늘 가는 밝은 길이 찬송 불러달라고 참 찬송 부르면서 천사같이 아름답게 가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권사라도 이를 갈면서 가는 사람도 있고, 별 사람 다 있습니다. 정말 그 흑암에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신앙생활이 이 삶이 변하지 않으면 다 그런데 무의식중에 막 나타나는 거예요. 무의식중에. 임종 때는 이제 막 무의식중에 막 나타나는 거야. 별것 다 나타난다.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이런 불통한 삶을 살아서는 안 돼. 다시 원색적으로 말하면 사단의 역사 통로로 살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역사 통로로 살아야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창조되어 있는데, 두 번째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은 어떤 삶입니까? 삼 절 말씀 시작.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은 어떤 삶입니까? 오늘 본문 말씀께 선을 행하는 삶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뢰한다 하면서 악한 삶을 사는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면서도 늘 악한 삶을 산다는 것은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뢰하면 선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뢰하면 성실한 삶을 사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한데 성실한데 축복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뢰한다고 하면서도 성실하게 살지 않고 방종하고 대충대충 살면 주여 주실 줄 믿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요, 정말 근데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뭐 시골에서 보면 막 그 교회 다니는 분들이 하나님께서 농사 다 지어줄 줄 믿습니다. 그 다 뭐 풀도 안, 다른 사람 열심히 가서 풀 뽑고 김을 매주고 거름을 주고 하는데 자기는 그런 거 터지도 않으면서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잘 된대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그게 아니죠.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은 내가 선하게 성실하게 살고 남은 결과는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뭐든지 농사를 지어도 믿는 사람들이 더 잘 돼야 돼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니까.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 가리지 않기 위해서 어쩌면 더 선하게 더 성실하게 살아야 되죠. 우리가 사업을 해도 그렇고 무엇을 해도 우리가 더 세상 사람들보다는 더 부지런해야 돼요. 그래서 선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의뢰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이 바로 요셉의 삶 아닙니까? 요셉의 삶. 같은 노예, 가장 말단 노예로 들어갔을지라도 그 주인 보디발이 보니까 요셉을 통해서 뭘 봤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봤다고 했어요.
아멘.
야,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선하고 성실하고 다르다. 어디다 축복하시겠습니까?
축복은 우리의 삶과 관계가 있는 거예요. 삶이 바뀌어지지 않은데 갖다 하나님 축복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도 정말로 선하고 성실하게 주의 영광을 위해 살 수 있는 그만큼 되어질 때 하나님이 축복하시지, 아니 그릇이 변하지 않아가지고 축복해주면 세상으로 나갈 텐데 다 하나님 영광을 가는, 그건 축복이 아니고 저주입니다. 그래서 삶이 바뀌어야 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 절 말씀 시작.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아멘.
아멘.
우리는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의 기쁨주로 살아야 돼요.
아멘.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것인가? 여러분이 늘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 보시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어떻게 하면 내 자녀를, 어떻게 하면 이 집사를, 어떻게 하면 저 김 집사를 기쁘게 하실 것인가? 아멘.
아멘.
이꼬르라는 것은 같아야 이꼬르가 되는 거예요. 어? 그래도 하나님은 짝사랑하고 계시지만 어, 우리 하나님은 짝사랑의 주인공이야. 우리가 그렇게 모른 척해도 끝까지 사랑한대요, 하나님은. 그러니까 좋으신 하나님이지. 응? 그래서 여러분이 삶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하실 것인가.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면 여러분이 기쁨이 넘치는 삶으로 하나님이 우선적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뭘로 기뻐하냐고 어떤 사람은 그래. 뭘 기뻐할 일이 있어야 기뻐하지 뭘로 기뻐하냐. 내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자체만 해도 기쁜 거예요. 영원히 멸망받을 수밖에 없고 영원히 마귀의 자녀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내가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것 최고의 축복받은 것입니다.
아멘.
그것만 생각하면 기뻐할 수밖에 없죠. 야, 어떤 사람처럼 당신이 가봤어, 내가 가봤어 이러면 할 말 없어. <laughs> 응? 하나님의 말씀에 천국이 있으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에 지옥이 있으면 있는 것이고 없으면 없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한 분이기 때문에 성경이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지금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거짓이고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저 과학이 발달한 나라 미국 같은 나라에서 지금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이 몇백 명 되고 있습니다. 과학을, 과학이 성경을 따라가는 거예요. 과학이. 우리보다 더 머리 좋은 박박사들이 다 믿고 있으면 여러분이 이해가 안 되면 그 사람들 보고라도 오바마 대통령이 뭘 부족해서 하나님 믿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늘 하나님의 기쁨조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은 다른 것들은 기쁨이 다 내게로 오게 되었고 있어요. 뭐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비유 바치려고 그러면 그 빈정상에서 못 삽니다. 남편 기쁘게 하려고 비유 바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 비유, 진짜 신랑은 하나님이라니까. 본 남편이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하나님. 남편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바라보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 남편도 변해가서 막 기쁘게 막 하게 되었고 있어요. 하나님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는 것이라니까. 순서를 잘해야 돼. 순서. 어떤 등자 신자들은 아, 어떻게 부인을 기쁘게 하려고 뭐 좋죠. 그러나 먼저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부인의 마음도 하나님이 감화감동시키고 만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하나님이라니까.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께서 만지셔야 돼. 그러면 어떻든 여러분 하나님 한 사람만 한 분만 비유 맞춰. 사람 이 사람 저 사람 비유 맞추려면 얼마나 힘들고 사람 짜잔해집니다. 응? 사람 직장 생활에도 마찬가지요. 물론 잘해야 되지만 하나님을 기쁘게 하면은 사장의 마음도 하나님께서 주물러 본다니까. 아멘.
아멘.
그게 비밀이에요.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고 금도 은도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그러면 진짜 주인한테 잘해버려야 돼. 가짜 주인한테 잘하지 말고. 가짜 주인은 언제 잘릴지 몰라. 그건 가짜라. 응? 진짜 우리 아버지 진짜 사장한테 잘해버리면 하나님께서 다 높은 자리에 올려줄 줄 믿습니다. 소원을 이룰 줄 믿습니다.
아멘.
형통한 삶으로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 네, 진짜예요, 이게. 그러니까 그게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비밀, 세상 사람들 그걸 모르니까 사람 비유 맞추려고 그냥 오장육부가 다 썩어가고 간암이 걸리고 위암이 걸리고 대장암이 걸리고 별 일이 다 일어나지만 우리는 그럴 거 없어요. 한 분 하나님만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께서 다 정리정돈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신앙생활. 늘 하나님.
아멘.
아멘. 오 절 말씀 시작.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여러분의 모든 길을, 여러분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아멘.
모든 염려를 맡기라고 그러잖아요. 여러분이 근심하고 내 자신도 늘 점검하면서 난 참 믿음이 없는 목사다. 늘 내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정말로 하나님을 믿는다 안 믿겠다는 얘기거든요. 어? 문제를 내가 가지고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염려하고 근심하고 걱정한다는 것은 내가 문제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못 맡기고 있다 하나님 앞에. 응? 여러분 그래서 늘 모든 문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버리고 여러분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맡기시고 사시기 바랍니다.
오늘 맡기고 또 나가면서 찾아가지 말고 그냥 하나님만 맡기면 하나님께서 다 처리해 주신다니까.
아멘.
다 하나님 처리해 주신다면 네 길을 여호와께 맡겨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그랬습니다. 그가 이루시고. 그러니까 막 문제. 예? 우리 민집사님 불면증도 다 하나님 앞에 맡겨버려요.
아멘.
아멘. 생각하지도 말고 또 나가면서 가지 말고 잠 못 잤다고 또 그러지 말고. 응? 하나님 앞에 다 맡겼습니다. 하나님 앞에 다 맡겼습니다. 이제 나는 없습니다. 이제 불면증 없습니다. 맡겼는데 왜 불면증이 또 있어? 할렐루야. 아멘. 네, 맡겨버렸다니까.
아멘. 아멘.
아, 치유받았어요. 그러면 이제. 음. 구절 말씀 시작. 진실로 악을 행하는 자들은 끊어질 것이나 여호와를 소망하는 자들은 땅을 차지하리로다. 그랬습니다. 아, 그래서 어, 진실로 우리가 하나님을 소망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세상 바라보면, 사람 바라보면 여러분 실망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대한민국 소망이 없다고 그럽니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대한민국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멘.
하나님이 소망이지 세상이 소망 아니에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소망이 없다고, 세상에 소망이 없다고 원망하고 불평하는데 저는 반대예요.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이 땅에 소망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 바라보면 소망 없습니다. 늘 하나님을 소망하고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칠 절 말씀 빼놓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무슨 문제 있고 뭐 어떤 일이 있으면 그냥 기다리고 잠잠해 인내하고 있어야 돼. 끝까지. 언제까지? 끝까지. 언제까지? 죽을 때까지. 하나님께서 한번 해주신다면 하나님은 해주신 것이니까 여러분이 끝까지 뭐 세상을 보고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도 말고 잠잠하고 인내고 기다리고 계시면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응? 잠잠하고 기다리고 있어야 돼. 응? 쌀도 딱 밥솥에다 앉혀 딱 놓으면 가만히 있으면 밥이 잘 돼서 대우 잘 받습니다. 그걸 못 이겨가지고 뛰쳐나온 쌀덩어리는 천대받아요. 부엌바닥에 걸려서 밟히고 그렇지. 마찬가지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참고 기다리고 있으면 여러분이 밥상에 쫙 밥이 잘 돼서 올라오면 얼마나 사람들 대접받고 이랬습니까? 마찬가지 여러분의 삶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말씀 믿고 참고 기다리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좋은 밥 되듯이 좋은 삶으로 여러분의 삶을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십일 절 시작. 그러나 온유한 자들은 땅을 차지하며 풍성한 화평으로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그 다음에 온유한 삶입니다. 온유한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인 자를 온유한 삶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 세상에서 모세를 가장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이 그랬거든요. 그럼 모세가 온유하지 않아요. 혈기가 대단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이 온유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길들여졌기 때문이에요.
아멘.
온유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순종하는 삶이 온유한 삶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여러분이 이천십사 년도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고 형통한 복으로 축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소원을 이루는 삶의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아멘.
형통한 복을 주십니다. 땅의 복을 주십니다. 풍성한 복으로 화평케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사 년도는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의 소원, 이 소원을 이루는 형통한 삶 속에 여러분의 마음의 소원들이 다 이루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